초등 의대반이란 간판을 내건 서울 대치동의 학원. 이 학원에 다니는 초등학교 사 학년이 풀었다는 문제지가 모범 사례로 걸려 있는데 복잡한 인수분해부터 직렬과 병렬을 조합한 전기회로의 저항값을 구하는 문제도 있습니다. 이 학원은 초등학교 졸업 전에 중학교 전과정을 마치는 게 목표입니다. 의대 진학을 내건 초등학생 대상 학원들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.
중학교 뭐 일, 이, 삼 학년께 저희가 뭐 육 개월씩 걸린다면 일 년 육 개월 걸리니까 오 학년 때까지는 이제 중등이 끝날 것 같아요.
문이과 통합수능 이후 상위권 대학에 갈 때 수학 변별력이 커지자 어린 자녀를 데리고 수학 학원을 찾는 학부모들도 크게 늘었습니다.
수학학원으로 요새 좀 많이 유명한 학원들이 있는데 이제 거기 레벨 테스트를 저희 아이도 가서 봤었는데 제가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어려워서.
초등학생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는 삼십칠만 이천 원으로 전년보다 십삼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. 돌봄을 대체할 수 있는 예체능이나 취미 과목 사교육비 급증이 두드러졌습니다.
학부모의 사교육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시도교육청과 협력하여 올해 상반기 중 사교육비 경감 방안을 마련하여 발표할 예정입니다.
교육계에서는 툭하면 바뀌는 입시 정책과 부실한 공교육이 선행학습을 내세운 사교육을 부추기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. SBS 임태우입니다.